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공대선배입니다. 오, 톨. 네, 오늘은 스텝 모터 두 개를 예전처럼 그 유엘엔 이천삼 스텝 모터 드라이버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저희가 배웠었던 그 모터 실드 있죠? 엘 이구삼 디 모터 실드에 한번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연결 방법은 조금 까다롭기는 한데 이걸 만약에 스텝 모터를 잘라서 쓴다면 훨씬 더 간단하게 연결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톨. 네, 그러면 이십팔 비와이제이 사십팔 스텝 모터를 엘 이구삼 디 모터실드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릴 땐 뭐 결선이 좀 까다롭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까다롭지는 않고, 어, 쉽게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필요한 게 저희가 이 엘 이구삼 디 모터실드와 그리고 이번엔 스텝 모터를 두 개를 한번 돌려볼 겁니다. 이게 이십팔 비와이제이 사십팔 스텝 모터 두 개입니다. 그리고 점퍼선들은, 어, 이번에는 좀 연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색깔을 좀 구분을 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흰색, 또 주황색, 빨간색 요거를 각각 두 세트 준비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저희가 처음으로 해야 될 게 이 모터 쉴드 있죠? 모터 쉴드를 아두이노에 결합해 줍니다. 네, 이렇게 결합이 됐죠? 간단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텝 모터를 보면 이렇게 커넥터가 연결이 돼 있죠? 이 커넥터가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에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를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실 때는 여기를 자르시고 이제 점퍼선을 뽑아서 결선을 하시면 되는데, 어, 우선 뭐 지금은 그렇게 뭐 잘라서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연결을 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고 뭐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점퍼선들을, 이 점퍼선들을 파란색은 파란색 있는데 꼽아주시고, 네, 여기 구멍에 잘 꽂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은 파란색에 꽂으시고 여기 핑크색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여기는 흰색을 꽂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은 노란색 점퍼선 꽂아주시고, 그리고 주황색은 주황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빨간색은 빨간색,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색깔을 잘 맞춰주시면은 훨씬 간단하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이 두 번째 스텝 모터에도 반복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 스텝 모터를 모터 쉴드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연결하실 때는 요 순서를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순서를, 자, 파노빨 주흰, 파노빨 주흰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기준으로는 파노빨 주핑인데 저희가 지금 핑크색 대신 흰색을 달았죠. 그래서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위에서부터 우선 파란색 맨 위에 꽂아주시고 짬매주시고, 다음 파노빨이라고 했죠. 노란색 꽂아주시고, 다음 빨간색, 그리고 파노빨 주흰이라고 했죠. 파노빨 주 연결해 주시고, 다음 마지막으로 흰색 이렇게. 자, 파노빨 주흰 요런 식, 요 순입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도 연결해 줄 건데, 반대쪽은 파노빨 주흰 그대로인데 요게 아래 위가 바뀝니다. 그래서 파란색이 제일 아래, 아래 가게 해주시고 짬 해주시고, 다음 파, 노, 노란색 그 다음 해주고 꽂아주시고, 그리고 빨간색, 다음, 다음 파노빨 주흰 주황색 해주시고, 이렇게 다음 흰색 꽂아주시고, 네, 그러면 연결이 끝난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러면 코드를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코드도 유튜브 본문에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업로드를 해주겠습니다. 네, 코드가 업로드 되면 이렇게 한쪽 돌고, 그 다음 다른 한쪽 이렇게 돌고, 한쪽 이렇게 거꾸로 돌고, 네, 얘도 이렇게 거꾸로 돌고, 그리고 시리얼 모니터를 보시면 저렇게, 네, 싱글 이렇게 뜨죠. 한 개 코일로만 움직이는 겁니다. 다음은 더블, 두 개 코일 동작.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뭐가 달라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인터랙티브, 얘도 뭐 비슷하게 돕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마이크로 스텝, 네, 얘도 이렇게 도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싱글 코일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자, 자, 그러면 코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뭐 오류 표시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우선 업로드가 되고 나서 이 표시가 나오는 걸 보니까 뭐 별 문제는 아닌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속 자, 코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이것은 이제 저희가 모터실드 했을 때 썼던 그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모터들을 선언을 해주는데, 자, 이십팔 비와이제이 사십팔 모터인 경우는 이렇게 육십사 하고 몇 번째, 몇 번째 연결을 했냐 이겁니다. 그리고 모터 이, 모터 이는 이렇게 육십사 해놓고 이 해놨습니다. 자, 이가 오른쪽이고 일이 왼쪽입니다. 모터 쉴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저희가 뭐 회전 타입을 좀 잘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시리얼 모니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자, 세트 스피드는 이백오십오 최대로 해놨는데, 최대로 해놔도 이게 뭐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엘엔 이천삼 그 모터 드라이버를 이용했을 때는 속도가 꽤 빨리 낼 수가 있었는데, 이 모터 쉴드는 뭐 사용하는 전류가 부족해서 그런지 이렇게 큰 속도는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것은 뭐 해줄 필요는 없는데 명령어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릴리즈 이렇게 해놓으면 모터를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일 초 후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인데, 자, print 엘엔하고 싱글, 자, 싱글 코일, 한 개의 코일로만 모터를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스텝하고 이공사팔, 자, 요거는 저희가 그 스텝 모터 할 때 했었죠? 이공사팔 해놓고 포워드 해놓고, 자, 여기 옆에 싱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싱글은 이제 한 개 코일로만 동작을 한다 이겁니다. 뭐 그리고 두 번째도 똑같이 해놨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간단합니다. backward, backward도 이제 모터 쉴드 했을 때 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두었고, 저희가 스텝 모터 할 때는 여기를 이제 마이너스로 했을 때 역회전인데, 여긴 그냥 모터 쉴드 했을 때처럼 backward 해놓고 이공사팔 이렇게 해놓으면 뒤로 한 바퀴 도는 겁니다. 그리고 싱글 이렇게. 그래서 뭐 여기는 뭐 그렇게, 여기는 뭐 따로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싱글, 더블, interactive, micro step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블은 뭐 두 개의 코일을 이용을 하니까 속도는 그대로지만은 회전력은 더 올랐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자, 인터랙티브 했을 때는, 아, interleave 했을 때는 어, 이게 뭐 좀 반바퀴만 돈다든가 하는 문제는 있고, 뭐 이게 뭐가 달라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micro st-, micro step도 그렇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뭐 싱글만, 싱글이나 더블만 쓰셔도 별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도 여기 명령어가 있으니까 설명은 드립니다. 그래서 뭐 한두 개 코일 해서 얘는 아주 아주 조금씩 계속 돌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스텝 모터를 좀 느리게 동작을 시키기에는 하지만은 훨씬 사용은 간단합니다. 저희가 스텝 모터 예전에 사용할 때는 뭐 십일 번 어디에 연결, 십일 번 뭐 팔, 구, 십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선언하기는 조금 어려웠는데, 뭐 사용하기는 연결하기도 훨씬 쉽고 선언도 훨씬 간편하죠. 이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조금 스텝 모터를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모터 드라이버를 쓰시는 게 좋고, 뭐 스텝 모터는 천천히 움직여도 되니까 좀 다른 모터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이렇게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네, 모터 쉴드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십팔 비와이제이 사십팔 스텝 모터들을 L 이구삼 D 모터실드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L 이구삼 D 모터실드에 스텝 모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연결 방법도 정말로 모터를, 그 모터에 있는 선을 짜, 커넥터를 잘라서 쓴다면 쉽게 연결할 수가 있고, 코드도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단점이 약간 좀 그 속도를 빨리 낼 수가 없었습니다. 뭐 그래도 이제 뭐 미세한 조정을 할 때나 이런 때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톨.